설날을 맞이해 어부바가 준비했어요. 한 살도 먹고 떡국도 먹고 오늘은 어부바가 요리사! 어부바월드 새해맞이 떡국만들기. 떡국떡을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가둡니다. 물 일 리터에 멸치 육수팩을 넣고 보글보글 끓여주세요. 육수가 끓어오르면 중불로 오 분 더 끓여주세요. 육수가 준비되는 동안 대파를 송송 썰어둡니다. 육수가 충분히 우러났다면 떡을 넣고 또 한 소끔 끓여줍니다. 그리고 마늘과 국간장을 넣고 골고루 저어주세요. 깔끔하게 거품도 걷어주세요. 간이 부족하다면 소금을 첨가하면 된답니다. 썰어둔 파도 잊지 말고 넣어주세요. 다음 달걀을 두 개 풀어준 뒤 떡국에 원을 그리며 부어주세요. 바로 젓지 말고 달걀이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짜잔! 어부바표 떡국이 완성됐어요. 떡국을 먹으면서 지난달 페이스북을 통해 신협 가족들에게 받아본 새해 소망을 읽어볼게요. 먼저 박수동님의 다섯 글자 새해 소망은 시험에 합격이라고 하시네요. 불편한 몸이지만 새로운 마음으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다고 해요. 합격하실 수 있도록 어부바가 응원할게요. 다음으로 옥수정님의 새해 소망은 아빠와 행복 새해라고 해요. 정년 퇴임하신 아버지와 함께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으며 아빠의 외로운 마음을 위로해드리기 위해 노력하시겠다고 해요. 우리 노래 부르고 갈까요? 아빠 힘내세요. 마지막으로 조아영님의 다섯 글자 새해 소망은 우리 집 마련. 주말 부부인 조아영님께선 신협과 함께 저축하여 내 집 마련을 꿈꾸고 계시다고 해요. 어부바도 열심히 저축해야겠어요. 여러분도 떡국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